공의로우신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십니다. 설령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그러한 일을 당하고 이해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 헤어날 수 없는 것처럼 깜깜한 중에서도 하나님의 섭리는 여전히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욥의 이야기를 곁에서 듣고 있던 엘리후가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자신은 사람과 하나님 앞에 선한 삶을 살았으나 지금 이렇게 고난 당하고 있는데 이 고난, 이 불평, 이 아픔조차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내놓을 수 없을 만큼 이 고난을 불평할 수 없을 만큼 하나님은 분명하시고 정확하시다. 흔들림이 없으시고 그의 뜻대로 역사와 개인의 삶을 주장해 주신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욥은 불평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불평의 차원이 아니라 내가 이렇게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을 당함에도 불구하고 나의 이 고통도 역시 하나님의 전권 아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여기에서 헤쳐나가려고 몸부림치는 것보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나를 다스리고 결국은 정금처럼 나를 불러주실 것입니다 라고 하는 그 소망을 오히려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친구들의 계속되는 그러한 지적 앞에서 아니야, 아니야. 내가 당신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그렇게 불충한 삶을 살지 않았어. 변명으로 일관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변명조차도 이 엘리후에게는 하나님 앞에 불충으로 보였습니다. 여전히 우리는 이 엘리후의 오늘 이 충고를 통하여서 몇 가지 중요한 교훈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먼저는 오늘 9절 말씀에 보면 사람은 학대가 많음으로 부르짖으며 군주들의 힘에 눌려 소리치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우리들이 아우성치고 몸부림치는 이유는 무언가에 눌리고 무언가에 붙잡히고 무언가에 학대를 당하고 있는 고통 중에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인생은 태어나서 죽어간다, 죽어가기를 시작하는 것이라고 말할 만큼 그렇게 소망적인 삶을 사는 현대는 아닙니다. 많은 것을 쥐고 있는 것 같으나 그러나 많은 것 때문에 눈물을 흘리고 많은 것을 지키기 위하여서 우리에게는 행복이 없습니다. 그러한 중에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특별한 은혜를 주시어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소망을 갖게 하시고 하나님을, 창조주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이 믿음을 주신 것은 정말 우리가 살아생전 만 번을 말해도 부족할 만큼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인 것이 분명합니다. 그런데 이상한 것은 아버지의 자녀인 우리들이 살아가면서 이해할 수 없는 고난 속에 들어갈 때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끝이 보이지 않는 그러한 고통의 터널 속에 갇힌 것 같은 그러한 상황에 눈물을 흘릴 때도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럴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와 아버지, 아버지 기도합니다. 그런데 웬일입니까? 하나님께서 그때그때 즉각 즉각 자판기처럼 응답을 쑥쑥 뽑아주시면 좋겠는데, 그러면 우리의 믿음도 더 뜨거워지고 그러면 하나님의 이름도 우리가 더 자랑스러워할 텐데 그렇게 되지 않을 때가 참 많아요. 마치 하나님께서 주무시는 것처럼 응답하지 않으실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편에서 생각이 아니라 그 아픔을 직접 당하고 있는 우리 편에서 생각할 때는 너무나 섭섭하죠. 안타깝죠. 오늘 본문에서는 왜 하나님께서 침묵하시는가? 왜 이 고통 중에서 기도하는 우리들에게 응답하지 아니하시는가? 왜 침묵하시는가? 그 이유를 한 두 가지 정도 지적해주고 있습니다. 엘리후의 지적입니다. 12절 말씀에 보면은 그들이 악인의 교만으로 말미암아 거기에서 부르짖으나 대답하는 자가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교만. 욥이 대답하는 것을 가만히 듣자 보니까는 이것은 교만처럼 들렸습니다. 자기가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고, 자기가 사람 중에 죄가 없다고 말하고 있는 이 욥의 변명을 교만처럼 생각을 하였습니다. 뿐만이 아니라 33장 10절 말씀에 엘리후가 기억하는 이 욥의 변명은 하나님께서 나를 대적으로 삼으셨다. 자신을 하나님의 상대인 것처럼 이야기하는 이 욥의 이야기를, 변명을 교만한 욥으로 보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아니었죠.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을 상대할 수 있는 존재가 되지 못하지만 여전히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욥은 보여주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너무나 많은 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그 은혜가 마치 내가 최고인 양, 하나님은 내가 없이는 안 되는 분인 양 생각을 해서 나를 그렇게 붙들어 주는 양 교만하여서 우리를 세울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래야 합니다. 내가 이럴 때는 이렇게 하셔야 합니다. 내가 저럴 때는 저렇게 하셔야 하나님이시죠. 교만이라는 말의 그 뜻이 무엇인지 아시죠? 교만이라는 말은 서다라는 말이에요. 서다. 마주 서다라는 말이에요. 하나님과 마주 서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관계에서의 마주섬이 아니라 그의 심중에 나도 하나님과 같아질 수 있다. 이것이 에덴 동산의 죄의 씨앗이었잖아요. 시작이었잖아요. 하나님과 동등함으로 여기고 나도 하나님 앞에 말할 수 있고 하나님은 나의 뜻을 이루어 주셔야 된다라고 하는 이러한 교만이 하나님으로부터 침묵하게 하고 우리가 그렇게 부르짖어도 응답하지 아니하시는 그러한 관계로 추락시킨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가 응답되기 위하여서는 먼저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겸손한 자세로 내려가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용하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나의 삶을 사용하여 주옵소서. 겸손하게 우리를 하나님 앞에 드려야지 하나님을 갖다 쓰려고 하면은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마주설 수 없어요. 누구라도 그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그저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우러러보며 하나님을 존경하며 겸손한 마음으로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13절 말씀에 보면은 헛된 것은 하나님이 결코 듣지 아니하신다 뿐만이 아니라 듣지 않는 것뿐만이 아니라 돌아보지도 않는다는 거예요. 돌아보지도 않는다. 헛된 것이라고 하는 말은 공허한 것이에요. 공허한 것. 빈 것입니다. 빈 것. 마치 풍선처럼 큰 것 같으나 그 안에 아무것도 없는, 터지면은 그저 바람 새듯이 아무것도 남지 않는 것을 이야기해요. 남지 않는 것. 그래서 우리가 다급할 때 하나님 아버지를 부르는 것은 귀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늘 마음에 모시고 사는 것이 중요합니다.
출애굽기 20장 7절 말씀에는 너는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여기서 망령되다라는 말이 헛되다라는 말하고 똑같이 사용되고 있어요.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언제 하나님을 헛된 것처럼 여겼습니까? 아니요. 급할 때만 부르고 평소에 우리 마음속에 내주하지 아니하는 하나님으로 여기고 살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없는 것처럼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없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한들 우리의 기도가 응답될 수가 없습니다. 저는 저도 습관 가운데 간혹 그렇게 실수할 때가 있습니다만은 많은 분들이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해요. 이 자리에 임재해 주셔서, 이 자리에 오셔서 성령 하나님 내려와 주시고, 그 영어에서 이렇게 기도하면은 더 그것을 마치 바깥에 있는 하늘에 계시는 그 하나님이 지금 우리가 기도하고 찬송하고 예배할 때 이 자리에 오셔서라는 그러한 부름으로 이해할 때가 참 많아요. 그런데 엄격히 말하면은 이미 하나님은 우리 안에 계세요. 이미 하나님은 존재하고 계시고 공허한 분이 아니에요. 헛된 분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부를 것은 하나님의 실존, 내 안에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이름, 그 이름을 찾는 거예요. 무엇을 구하십니까? 사라질 것을 구하십니까? 10년 후에, 20년 후에 우리에게 아무런 가치조차 없는 그러한 것들을 구하고 계십니까? 헛된 것이에요. 공허한 것입니다. 영원히 우리와 함께 내주하여 주시며 영원히 나에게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의 이름을 구하세요. 하나님의 뜻을 구하세요. 하나님의 생명을 구하세요.
아멘.
안타깝고 답답할 때에야 정말 하나님 이 구렁텅이에서 나를 좀 건져주세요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위험에 빠졌습니다. 회사가 무너질 것 같습니다. 위험에 빠졌습니다. 건강 중에 내가 얼마 살지 못할 것 같아요. 왜 그래야 되죠? 왜 그래야 됩니까? 단지 재물에 대한 회복이라면 공허한 거예요. 단지 신체 회복이 공허하다는 말이에요. 헛되다는 말입니다. 10년, 20년 우리가 붙들겠습니까? 그 이후는 어떻게 돼요? 다 우리를 떠날 것들이란 말이죠. 정말 우리가 구할 것, 하나님이 응답하실 수밖에 없는 것, 하나님의 뜻을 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 하루에 우리의 삶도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영원히 존재할, 영원히 기록될 그것 기록물을 남기기 위하여서 우리 이 아침에 기도하고 그것을 위하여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업적 하나 쌓는 것, 실력 하나 올리는 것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그 업적, 그 실력, 그 결과가 누구를 위한 것이며 무엇을 위한 것이냐 하는 것입니다.
헛된 것을 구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저도 저희 아이들이 시험 볼 때에 아이들의 시험 성공과 진학을 위해서 애타게 기도했어요. 그러나 지금 돌아보면은 정말 그것이 하나님의 기쁨을 위한 진학인지에 대해서는 구하지 못했어요. 그냥 다급하니까 하나님 저 아이들 청소년기에 학교 없는 아프리카에서 하나님 존재케 하셨는데 이제 이 학제 속에 들어와서 어떻게 합니까? 살려주셔야죠. 붙여주셔야죠. 그래야 애들 실망하지 않고 그래야 선교사 가정을 바라보는 사람 죄에 빠지지 않죠. 너무나 다급하니까는 그거 기도했어요. 저는 제가 그렇게 목사가 그렇게 기도할 수 있나? 그렇게 저를 독특하게 보지 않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는 게 그저 부모 중에 하나로 저도 기도한 것이었습니다. 지금 기도하라면 그렇게 기도하지 않을 것 같아요. 무엇을 하든지 어디에 존재하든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아이들이 되게 해주세요. 성공도 실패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에 쓰임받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할 것 같아요. 그렇다면 우리는 이 고통의 터널을 어떻게 탈출할 수 있을까요? 오늘 저는 제목을 고난에서 탈출하기라는 이렇게 좀 색다른 제목을 붙여보았습니다. 어떻게 하면은 이 고난에서 탈출할 수 있을까? 왜 그렇게 질질 끌려가고 있을까가 아니라 빨리 벗어납시다는 이유인데, 먼저는 10절 말씀에 보면 나를 지으신 하나님은 어디 계시냐고 하며 밤에 노래를 주시는 자가 어디 계시냐고 말하는 자가 없구나. 밤에 노래하는 자, 여기서 노래라고 했지만은 여기에서는 찬송이에요. 찬송. 시편 134편을 제가 참 좋아하는데요. 1절 말씀에 보라, 밤에 여호와의 성전에 서 있는 여호와의 모든 종들아 를 송축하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밤에 여호와를 송축하라, 여호와를 찬양하라. 여기서 말하는 것은 인생의 깊은 어둠일 수가 있습니다. 인생의 깊은 계곡일 수가 있습니다. 아픔일 수가 있습니다. 고통일 수가 있어요. 헤어나올 수 없는 것 같은 칠흑 같은 밤일 수가 있습니다. 사회의 난항이 될 수가 있습니다. 국가의 재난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 밤에 우리가 할 것이 무엇입니까? 찬송하라는 거예요. 찬송.
찬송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이지만은 찬송은 부르는 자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아멘.
사도행전 16장 말씀에 우리가 보면은 바울과 실라가 옥에 갇혀있는 그런 암담함, 억울함 속에서도 잊지 않은 것이 있습니다. 저들이 기도하며 밤중에 기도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매. 뭐하매요? 찬송하매. 찬송. 할 수 없는 상황이에요. 세상 사람들이 들여다봤으면 이랬을 겁니다. 결국은 저렇게 되는구나. 찬송하매 결과가 뭡니까? 죄수들이 듣고 땅이 진동하여 옥문이 열리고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가 너무나 익히 잘 알고 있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얻으리라 하는 그 절대 절명의 전도의 구분이, 문장이 거기에서 태어나는 것 아닙니까? 옥중에 밤중에 찬송하였던 그 찬송을 통하여서 사도행전 16장 34절 말씀은 그 일을 통하여서 구원을 받은 간수의 가정이 온 집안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크게 기뻐하니라 그랬습니다. 밤으로 시작한 그 이야기가 큰 기쁨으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인생의 칠흑 같은 밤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 앞에 큰 기쁨으로 찬송할 수 있는 그 비결, 하나님 앞에 찬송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멘.
찬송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아멘.
부를 수 없는 중에 찬송할 수 있다면 선물이에요. 사지를 움직일 수 없어도 입술 벌려 찬송할 수 있고, 입술 벌려 찬송할 수 없어도 우리의 뇌가 움직여서 찬송할 수가 있어요. 찬송은 다른 모든 것은 여기서 끝납니다. 우리의 간절하고 절절한 기도도 인생이 끝나면 다 끝나요. 그런데 찬송은 하나님의 나라에 가서도 영원히 끝나지 않는 거예요. 영원히 하나님 앞에 할 수 있는 것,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이 찬송밖에 없어요. 오늘도 걸으면서 찬송하고, 앉아서 찬송하고, 만나서 찬송하고, 찬송의 삶이 계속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한 가지 더 탈출 방법이 있는데요. 11절 말씀에 보면은 기도하라 라는 내용의 말씀이 있습니다. 땅의 들 짐승들보다도 우리를 더욱 가르치시고 하늘의 새들보다도 우리를 더욱 지혜롭게 하시는 이가 어디 계시냐? 없구나. 그 찾는 하나님이 그 찾는 사람들이 없다는 거예요. 어디 계십니까? 어디 계십니까? 찾는 사람도 없어요. 구하는 사람도 없다는 겁니다. 욥마저도 14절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은 배울 수 없고 나는 기다릴 뿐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기도하지 않는 자에게는 하나님은 숨어 계신 하나님이시라는 걸 아십니까? 하나님은 숨어 계신데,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찾은 말씀인데 이사야서 45장 15절 말씀에 구원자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진실로 주는 스스로 숨어 계시는 숨어 계시는 하나님이시니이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구하지 않는 자에게 숨어 계세요. 놀랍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숨어 계세요. 존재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숨어 계시는 거예요. 안 계시는 것이 아니라 숨어 계시는 것이에요. 우리는 숨어 계시는 이 하나님 우리에게 나타내시고 역사를 하시고 우리에게 결과를 주시고 도와주시고 함께 가시고 내 안에 현존하시는 하나님 역사하시는 그러한 하나님으로 오늘 다시 한번 우리 기도하며 하나님 곁에 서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만나는 환난, 이길 것인지 넘어질 것인지, 교만하여 하나님을 갖다 쓰는 기도로 잠시 우리 손에 있다가 사라질 공허한 것을 구함으로 이 환난 속에 넘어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주의 사랑하는 백성들, 찬송을 회복하며 기도를 회복하여 이길 수 있는 길을 열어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은 어두운 밤이지만 찬송하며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삶으로 승리하며 나아가는 귀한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벽마다 저희를 깨우시고 은혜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여, 저희에게 허락하여 주신 이 생명 복음이 우리가 알지도 못하는 영혼들에게까지 선포될 수 있도록 우리가, 우리 교회가, 우리 모든 성도들이 복음의 전도자가 되게 하시고 선교의 현장에 쓰임받을 수 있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렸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에 우리 기도할 때에 이 고난의 터널에서 하나님 너무나 오래 묶여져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건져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입술에서 찬송이 마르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입술에서 하나님 기도가 멈추지 않게 하여 주시어서 숨어 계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나타나 나와 함께 역사하여 주시는 귀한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함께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교만하지 않기 위하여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님 한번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